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새벽에 오는 길에 보면 길가에 짧은 머리의 남자들이 길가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clears throat> 손에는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이상한 가방들, 또 우리가 잘 매지 않는 그런 이상한 모양의 가방을 든 사람들이 있어요. 아마 대부분이 다 중국인 아니면 조선족 노동자, 외국인 노동자일 겁니다. 시골에 가면 그 또 뭐 동남아 그 여성들이 또 이렇게 떼를 지어서 모여다니면서 일을 하는 것이 요즘 시골에 많습니다. 일본에 가면은 일본으로 어 이제 취업하려고 떠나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일본에는 잡이 넘쳐나요. 어, 일꾼들이 없어서 난립니다. 그래서 일본에 있는 많은 청년들은 급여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일본으로 건너가서 어학을 배우면서 일을 합니다. 또 어학이 되지 않더라도 어, 굉장히 웰컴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좋아요. 일본에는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 어, 일본인 사람들이 일을 하질 않습니다. 의욕 자체가 아예 없어요. 어떤 의욕까지 없냐 그러면 어, 결혼할 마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남자가 여자를, 여자가 남자를 사귀고자 하는 마음조차 없습니다. 아무런 욕구가 없어요. 그런 어, 시대적인 문화가 있기 때문에 취직은 더욱더 안 하려고 하죠. 그러나 부모들이 부자이기 때문에 부모의 돈을 받아가면서 그냥 근근히 살아가는 것이 일본의 지금 현 청년들의 그 행태입니다. 그러니 외국인 노동자들 많이 받으려 하는 것이 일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는 주님의 마지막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비단 여러분들에게 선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간절한 소원, 주님의 우리를 향한 지엄한 명령은 뭐냐 하면 선교 가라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은 온 세계에 있는 열방들에게, 모든 민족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 열 번 들었던 말씀, 한 사람에게 열 번 들었던 말씀을 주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그 열 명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기를 주님이 간절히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사랑하지 말라, 교회의 어려운 사태를 어, 어, 눈을 닫고 뭐 해외 나가라 이런 차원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우리가 교회를 지키는 입장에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눈만큼은 주님의 눈을 갖고 먼 어, 복음을 듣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왜? 저는 늙었습니다만 여러분은 젊어요. 꿈은 크게 가져야 됩니다. 저 안에는 저의 아내는 통일된 대한민국, 그리고 그 태-, 통일된 대한민국의 그 도로를 따라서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몰고 중국과 또 중국 곳곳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에게 어떤 복음이 필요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 교회는 주신 어마어마한 복음이 있습니다. 그 복음은 뭐냐면 창세기 때부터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그 마귀의 존재, 영적 존재에 대해서 누구나도 잘 알고 있는데, 이 복음을 우리가 원수의 손 아래 잡혀 있어서 신령한 일들이 가로막히고 있고 또 우리의 영적 상태가 더 뻗어나가지 못한다는 이런 영적인 사실들에 대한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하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께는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 이런 마음을 가로막느냐 하면, 나 말고 다른 사람에게 나아가는 것에 있어서 장애가 되는 것들은 굉장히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됩니다. 우리는 복음의 힘도 알고 있고 또 영적 세력도 알고 있고 영적인 권세도 있는 우리들인데, 내가 다른 사람한테 나아가는 그 어, 어떤 뭐랄까요? 다른 사람을 더 가까이 하는 그 마음들이 부족하다 그러면 우리는 복음을 전하러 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한 장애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고 받은 사람, 다른 사람을 용납하는 이런 마음들이 정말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외국인 노동자를 받아들일 마음이 있나요? 그들이 내게 다가왔을 때 그들에게 다, 가까이 다가가, 다가가서 복음을 전할 마음이 있는지요? 아니면 피부 까만 사람과 함께 밥을 먹고 악수하고 어깨동무를 하고 같이 지낼 수 있는 마음이 있는지요? 북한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가난합니다. 굉장히 가난합니다. 그들을 우리가 가까이 할 마음이 있을까요? 교회 다니지 않는 청년 이외에는 아마 그들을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 있는 청년들은 없을 거라고 봐요. 우리가 예수를 알기 때문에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을 가까이 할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주님이 하늘나라 가기 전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싫어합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말 나누기를 굉장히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들에게 로마를 넘어서 사마리아를 넘어서 땅끝까지 너희들이 싫어하는 그곳으로 주님이 어, 어, 가라라고 말씀하시고, 주님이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실 때 여러 비유를 들기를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자기 아들이 죽었는, 죽었는데 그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면서 그, 그 사람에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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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들도 주의 상에서 떨어지는 걸 먹나이다는 그런 치욕적인 말을 하면서까지 외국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왔었고, 또 여러분 뭡니까? 말라기에서 나오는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손을 얻기 위하여서 한 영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 모두는 피부가 까맣든 중국인이든 아프리카인이든 동남아인이든 사실은 다 하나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나, 나 혼자, 내 거, 우리 이것만으로 갖고서는 복음을 전하는 데 굉장히 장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나올 때는 누구를 위하여서 기도해야 되나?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보는 눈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요. 내가 안지 못하는 사람을 안을 수 있는 심령을 크게 가져야 되는 것이고요. 눈과 마음과 심령들을 크게 가지는 것들이 우리 청년들에게 정말 필요합니다. 교회가 이런 어려운 지경에 있을 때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에너지를 갖도록 만들어 주신 하나님일 수 있어요. 저는 그것도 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꿈을 크게 가지시고 더 멀리 바라보세요. 원래 세계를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이냐면 마약하는 사람들이 세계를 바라보았어요. 왜? 이 좋은 약들을 딴 곳에 팔아야 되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마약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마약 파는 사람도 아니고 복음을 전하는 자리인데, 그렇다면 더 세계를 바라보고 더 넓은 곳을, 더 다른 사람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 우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심령들 속에 주님께서 얼마나 땅끝까지 이르러 당신의 복음을 전하고 싶어하는지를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있는 직장에서도 눈을 크게 가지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을 좁게 하면 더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베뢰아의 이 복음, 또 성경에 있는 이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소원은 땅끝까지 어떤 나의 집안 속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저 머나먼 곳까지 가고 있는 그 넓은 영역입니다. 여러분의 심령들 속에 하나님의 이 마음, 주께서 정말 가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풍성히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천사가 우리에 와서 치는 거예요. 왜 하늘 보느냐? 예수는 올 것이다. 너희는 주의 명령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주의 명령을 따라서 가라. 예수의 증인이 되라 하신 그 천사의 목소리 또한 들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